이십일 세기 새로운 골드러시라 불리는 AI, 즉 인공지능. 에이아이로 돈을 벌 수 있을까? 네, 가능합니다. 이 영상에서는 특별한 기술 없이도 누구나 시작할 수 있는 AI 부업 방법 세 가지를 소개합니다. 일. 왜 지금 AI 부업인가? 에이아이는 더 이상 전문가만의 도구가 아닙니다.
챗지피티, 미드저니, 클로드, 브루 같은 툴들은 이미 일반인도 부업에 많이 활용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지금 에이아이는 당신의 시간을 돈으로 바꾸는 최고의 파트너입니다. AI 부업 방법 세 가지를 소개합니다. 방법 일. 챗지피티로 콘텐츠 제작 대행하기입니다. 에이아이로 블로그 글, 유튜브 대본, 뉴스레터를 작성합니다. 클라이언트 대신 에이아이로 빠르게 초안 만들어서 수정하고 납품합니다. 수익은 건당 이만 내지 십만 원입니다. 방법 이. AI 이미지로 상품 만들기입니다. 미드저니로 굿즈 디자인, 즉 티셔츠, 엽서 등을 만듭니다. 크리에이터 마켓에 등록해 자동 판매합니다. 수익은 이미지 한 장으로도 수십 개를 판매할 수 있습니다. 방법 삼. AI 업무 자동화 대행입니다. 작은 기업의 엑셀 자동화, 이메일 자동화 세팅, no-code tool과 챗지피티 조합으로 처리합니다. 수익은 프로젝트당 수십만 원 이상 가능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시작할까요? 처음부터 완벽할 필요는 없습니다. 챗지피티 무료로 가입하고 질문 연습부터. 미드저니의 디스코드 가입 후 프롬프트 익히기. 브루 AI 쇼츠 동영상부터 제작해보기. 소소하게 시작해서 점차 scale up하면 됩니다. 에이아이는 단순한 유행어가 아닙니다. 이십일 세기 가장 강력한 부를 창출하는 엔진입니다. 당신의 첫 AI 부업, 오늘이 가장 좋은 날입니다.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세요.